<clears throat> 이 공동 어, 중독 가족에서 나타난 공동 의존을 이제 상담자 입장에서는 이걸 파악해야 돼요. 아, 지금 우리가 보통 중독자 가족 할 때는 공동 의존의 형태가 어떤 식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내담자 문제를 파악할 때 보는 거죠. 부분들. 특히 이제 이 셀프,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아니면은 <clears throat> 호소 문제를 들고 왔을 때 어, 뭐 동생이 오빠가 어, 도박을 했는데 제 삶은 그 이후부터 제 삶은 없어졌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심한 우울증이 걸려서 어, 이제 굉장히 somatic, 신체화 증상과 같이 어, 결부되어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형편의 모습으로 이제 상담에 오게 되죠. 부분들. <clears throat> 자, 지금 이제 그 공동의존을 한번 심리적으로 어떻게 되고 있나 한번 이렇게 이제 그림을 보자면은, 부모들이 어 이제 <clears throat> 어 부모 부모가 이제 외부 안에서, 그래서 이제 그 가족의 구성원인 A라는 어 사람이 어 뭐라고 하면 도박 사실을 이제 교사라고 했을 때 도박 사실 어때요? <clears throat> 교사면은 말하지 마라 절대. 아까 사회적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괜찮아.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심리적으로 서로가 이렇게 딱 이렇게 묶여 있는 거예요. 이게 말하면은 우리 엄마 아빠가 너무 쪽팔리잖아. 해서는 안 되지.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도박 사실을 숨기는 거죠. 그런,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외부에, <clears throat> 외부 세계에서 우리가 관계를 맺잖아요. 그럼 외부 세계하고 관계를 맺은 다른 사람들하고 할 때 사실은 우리 안에 어떤 모습들이 있어요. 우리 안에 좋은 모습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말하면 우리 내면으로 얘기하면 good object, 좋은 나도 있고 나쁜 나도 있어요. 이 나쁜 나라는 것은 부정적인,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배드 오브젝트라 그러는데, 그게 뭐 화도 내고 싫어. 그 다음에 이런 부분에서 내가 그걸 왜 해야 돼? 그건 오빠가 해야지. 왜 내가 오빠 돈을 갚아줘야 돼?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하면 배드 오브젝트예요. 그리고 순종하고 따르고 네하고 밝고 아무 문제가 없는 척하는 것이 good object, 좋은 대상이, 좋은 나죠. 그러면 이렇게 이 공동 의존의 형태로 가족들이 중독자를 중심으로 있게 되면 실제로 그 나머지 가족들은 외부에 보여지는 이 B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줘요?
우리 아빠가 도박을 하고 아주 정말 가관이 아닌데 자기 아빠를 소개할 때 어떻게 해요? 그래도 우리 아빠가 뭐 괜찮아요. 뭐 교사하고요. 그냥 뭐, 네, 그냥 뭐 괜찮으세요. 이렇게 해서 무슨 얘기만 해요? 좋은 아빠의 모습만 관계를 할 때 보낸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나는 내담자가. 그러면은 이제 그런 것들이 심리검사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죠. 심리검사에서도 에스씨티라든가 엠엠피아이라든가 이 검사를 봤을 때 내담자가 어때요? 다 아버지나 부모에 대해서 좋은 것으로 기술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울증이 걸렸어. 우울증이 걸리고 소매틱이 몸에 막 신체화로 온 거야. 그런데 이 에스씨티를 보면은 전부 다, 다 좋은 거, 우리 가족은 화목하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나 스스로도 괜찮다고 여겨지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왔다? 우울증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이제 이 공동의존의 가족에서 나오고 있는 그런 보여지는 모습들이 좋은 아빠로 가족들을 좋게 항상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좋은 모습만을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늘 웃고, 그리고 늘 내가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몸이 이제 아파오는 거죠. 정직하게. 그러니까 어, 위니컷이 말하는 가짜 자기로 사는 거예요. false self, 거짓된 자기. 진짜 자기의 모습이 아니라. 그러나 우리가 사실은 건강한 사람이라는 것은 내 안에 이런 좋은 괜찮은 나도 있고 그러지 않는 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거잖아요. 나를. 그리고 상담에서는 이 좋은 모습만 갖고 있을 때 상담사는 어떻게 해요? 너 안에 이런 모습을 얘기해도 이게 괜찮다라는 것을 사실은 인정하고 통합해 주는 것이 이 공동 의존의 내담자에게는 상담사가 개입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겠죠. 근데 이제 그런 공동 의존의 모습들이 나타난다. 이건 굉장히 심리적으로 이제 깊은 부분이라서 이제 사례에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런 공동 의존이 생길 때 어떤 어려움이 우리에게 있냐 그러면은 여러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어, 지금 <clears throat> 어떤 어려움이 있냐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내가 가치 있고 귀중한 존재라는 걸 표현을 해야 돼요. 이게 건강한 셀프예요. 근데 그런 것을 어때요? 공동 의존의 상태가 있으면 어렵다는 거예요. 아까 왜요? 내 자아가 없이 누구로 살아요? 도박자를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오빠를 중심으로 살, 아들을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그러잖아요. 아들이 하늘이에요. 우리 집도 그랬어요. 뭐 남자는 하늘, 여자는 아주 그냥 쓰레기. 뭐 이렇게 그 뭐 어떤 가족 문화가 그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그런 귀중한 존재임을 우리가 표현하는 것들 어때요? 어, 어려운 거예요. 그 다음에 공동의존에서 두 번째, 경계가 희미하다. 보통 우리가 건강한 가족들은 경계선이 명확하잖아요. 그래서 해야 될 거, 안 해야 될 거, 이런 경계가 있어요. 근데 이 경계가 부모가 도박자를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나머지 가족들은 그냥 그 부모가 말하는 가족의 체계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경계가 희미해져요. 그래서 나의 경계가 없는 거야. 침범에 들어오는 거야. 내가 해야 되고 내가 존중받아야 되는 경제적인, 심리적인 거, 시간적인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아무것도 내가 보장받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경계가 희미한 그런 특성이 있겠죠. 그 다음에 현실감을 갖는 게 어려워요. 내가 나를 위해서 돈을 얼마를 쓰고 얼마를 저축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현실적인 거잖아요. 근데 내가 월급을 가져오는 즉시 다 그냥 부모가 가져가는 거예요. 왜? 빚을 갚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 현실감을 갖고 살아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그러지 않니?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 다음에 갈등 처리와 해결하는 것들이 사실은 건강한 어, 우리 보통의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이 공동의존에 있는 상황일 때 가족 구성원들은 뭔가 갈등이 있을 때 그 갈등을 맞닥뜨려서 직면해서 이 어두운 부분, 힘든 부분을 넘어가야 되는데 그 부분을 맞닥뜨리기가 어려워요. 그런 어려움이 있다. 왜? 공동의존이니까 이 항상 이런 상황으로 있기 때문에 독립되어서 나의 것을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 다음에 자신의 욕구. 어, 내가 이 봄날이 되면은 나도 좀 봄날에 스카프를 메고 어, 원피스를 살랑살랑 하면서 진달래꽃 피로 보러 가고 싶고 이러는데, 나는 부모가 그 오빠의 도박 자금을 변제하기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해야 되면 내가 동생을 돌봐야 되고 집을 청소해야 되고 뭔가를 해야 되고, 그렇다면 나의 젊은 시절, 나의 중고등학생, 나의 뭐 대학생, 내가 아이들하고 놀 수 있는 그런 나의 어떤 시간들, 이런 것들을 다 박탈당한 거죠. 그래서 내 욕구가 내가 힘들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어려운 거예요. 물론 이게 이제 공동의존에서만 생긴 게 아니라 심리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이 우리가 그 공생관계, 융합되어 있는 경우에도 나타나잖아요. 우리가 상담을 할 때. 그러나 이 중독자 가족에서는 공동의존이 거의 필연적으로 나타난다 생각할 정도로 지금 말하는 여섯 개가 어려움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례 개념할 때 사실 이제 공동의존의 내담자가 왔을 경우는 내담자의 호소 문제에서 호소 문제 쓰고 그것이 내담자에게 미치는 영향을 쓸 때 이런 이제 공동의존으로 말하는 지금 여섯 개의 영역을 내담자의 사례로 구체적으로 적으면은 이제 내담자가 현재 미치고 있는 영향을 알 수 있겠죠. 이제 지금 제가 그런 예시들을 어 지금 뭐 사례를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구체적인 부분들을 적절한 현실 경험 이런 부분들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한 번도 영화관에 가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담자들이.
부분들, 경계가 희미하고 공동의존. 그래서 이제 제 사례를, 제가 살아온 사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안전하다 싶어서. 이제 이 중에서 가장 이제 어려웠던 게 제가 경계가 희미한 이런 부분인데, 저희 이제 아버지도 알코올이고 도박이셨는데, 저희 이제 뭐 오빠도 사실 이제 그런 절, 아, 절대 아버지의 그런 부분들을 하지 않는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그 저희 가족들의 그 남자들이 그렇게 다 이 도박에 어, 이 부분의 것들이 참 재밌게 이게 이제 어, 해요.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그럴 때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 이제 아들을 굉장히 이렇게 그 뭐 이렇게 하늘처럼 떠받들고 살았던 저희 어머니가, 저, 제가 오빠하고 이제 나이가 열두 살 차인데, 제가 초등학교 때였죠. 중학교 때. 그러니까 오빠가 이제 일하고 오면은 우리 엄마가 어, 저하고 언니한테 대야에 따뜻한 물을 받아서 오빠 발을 씻겨주도록 그렇게 이제 그 어머니가 주문을 하셨어요. 이제 그때 어린 저로서는 당연히 그래야 된 줄 아는 거죠. 이게 경계가 없는 거예요. 이 경계라는 건 부모가 해서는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해야 되는 거야. 이런 것들을 해줄 때 경계가 생기는 거예요. 명확한 경계가. 그런데 이 경계를 이 중독 가족의 안에서는 공동의존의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경계가 희미해져서 모르는 거야. 부분에서. 그리고 이제 한참 지나고 나서 보니까 어, 내가 왜 오빠 발을 씻어줘야 되지? 오빠가 스스로 해야지. 이제 제가 다행히, 제가 이제 하나 다행스러운 것은 어, 제가 이제 이렇게 반항하는 기질이 제 안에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얘기하는 그 별명이 공산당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면 다 이제 오빠나 언니들은 알아서 내내 하는데, 저는 어, 저희 어머니가 이제 뭘 해라고 하면은 처음엔 하다가 그 보면은 왜 이걸 엄마 내가 해야 돼? 이렇게 이제 하면 어, 공산당처럼 말도 많고 질문도 많고 이렇다고. 그래서 제가 입이 이렇게 튀어나왔나 봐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런 이제 경계가 희미하다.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어, 이 공동의존에서 저의 어, 뭐 경험을 얘기한다면은 지금 다 이런 게 나타나요. 그거를 부모들이 알지 못할 때. 그러나 부모가 이것을 알게 해주지 못할 때는 우리 상담사들이 이 부모 역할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담이라는 게 reparenting이에요. 부모가 없는 아이들 혹은 부모가 있지만 부모 역할을 못하는 많은 부분들을 대신해서 우리가 상담의 과정 중에서 이걸 알아차리게 하고 깨닫고 알아가서 자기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사실은 상담자가 자아를 찾아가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잃어버린 그 가짜 자기가 아니라 진짜 자기의 모습, 지금 말하는, 그래서 어, 내담자가 상, 상담 목표가 뭐겠냐고. 내가 내 스스로 경계를 세우도록 하는 거예요. 내 욕구를 찾아가서 아니라고 얘기하게 하는 거고.
그리고 내가 번 돈은 내가 관리하도록 하는 거. 그게 상담 목표가 되는 거죠. 부분들. 자, 가족 규칙. 앞에서 말한 이제 공동의존의 가족 규칙은 아까 말한 엄격, 절대 얘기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이 경직성 이런 부분들. 말하지 말라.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요. 네가 본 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 각각 그 규칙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이 나오는 부분들이 억울함. 저도 이제 이 억울함이 너무 많은 게, 왜 남자는 엄마 이렇게 해야 되고 우리 여자들은 어 이렇게 발을 씻어줘야 돼 이러면서 이제 막 그 했는데, 우리 어머니께서 하는 말이 본인도 그렇게 공부를 어 남, 이렇게 남존여비 사상으로 어 살아오신 분이 딸에게는 동일한 그런 규칙들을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라고 하냐면은 이 가, 도박 가족들을 만나보면은 뭐라, 너라도 너가 스스로 해라. 그러니까 도박자 중심으로 부모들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빚을 갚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너라도 문제없이 스스로 해라. 그러다 보니까 나머지 가족들은 되게 독립적으로 살아가지만 사실은 이제 고립이 되어지는 거죠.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제 이런 가족 규칙. 그래서 이제 상담자가 이 부분을 할 때는 어, 도박자의 가족들이 올 때는 어, 당신에게 그 이런 그 규칙들, 가족 규칙, 당신 머릿속에 있는 가족 규칙들이 어떤 거였냐, 이렇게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런 가족 규칙이 나올 거고, 이 가족 규칙이 주로 이제 막 인지행동 치료로 만약에 접근을 하신 분이라 그러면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비합리적 신념과 결부되겠죠. 만약에 인간 중심으로 상담을 하신 분이라 그러면 내담자의 어떤 이상적인 자기 개념하고 연결하는 부분이 되겠죠. 내가 나라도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스스로 해야 된다. 그래야 인정을 받는다라는 그런 가치 조건화된 자기 개념과 연결이 되겠죠. 만약에 사티어로 가족에 대한 부분으로 상담을 하시는 분이라 그러면 사티어에서는 이 사람의 빙산 안에서 뭔가요? 지각. 나라도 내가 스스로 해야 된다. 가족에서 들어온 것들은 본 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런 부분에 지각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억울함이라는 감정이 생길 수 있고, 그런 부분의 규칙들이 공동의존의 가족 안에서 일어난다. 자, 어, 방금 제가 얘기했던 이런 비합리적인 신념들이 많아요. 이제 이 비합리적 신념들이 어떤 게 있냐 그러면은, 첫 번째는 어, 친밀감을 형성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어려워요. 그 친밀감을 형성하는 부분에서 어려운 부분에서 이제 나오는 부분들이 뭐냐면은, 여러 얘기가 있는데 내 말대로 해라, 내 시킨 대로 해라.
엄마가 이렇게 애쓰는데, 그렇잖아. 돈을 갚으려고 그러면 나가서 새벽부터 밤이 될 때까지 일을 해야 되니까 내가 이렇게 애쓰는데 너는, 너는 착한 아이가 되어야지. 이런 이제 얘기들을. 그리고 아까 우리가 처음에 보였던 심리적 이런 걸 내사를 하는 거죠. 내사. 너라도 너가 스스로 해야지. 네 생각을 말하지 말고 지시대로 해라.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부모의 말에서 내사하는 거고. 질문하지 말아라. 다른 데 가지 말고 떠들지 말아라. 말대꾸하지 마라. 언제나 좋게 보여야 한다. 나는 언제나 옳고 너는 언제나 틀리다. 이런 이제 어, 이야기들이 어, 이 공동 의존의 가족에서 나오는 그런 어떤 친밀감의 어려움을 나타내는 비합리적 신념에 해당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런 것들을 기본으로 비합리적 신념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죄책감을 유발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뭐냐면 이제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이런 그 본인이 억울함이라든가 되게 이제 애쓰고 살았는데 죄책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죄책감이 뭐냐 하고 들어가 보니까 부모가 너가 부끄러운 줄 알아라. 어? 엄마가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너는 지금 뭐 하고 있니? 집에서 지금 뭐, 어? 더 글로리 영화 보고 지금 있어? 이게 너가 그럴 때야? 이런 부끄러운 줄 알아. 이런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어서 커라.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이 쓰는 부모들이 그 자녀들에게 못됐다. 네가 좋아하는 것만 할 생각을 하니? 이런 거. 그래서 내가 뭔가 내 욕구를 이야기를 하고 내 욕구를 뭔가를 하는 것들이 부끄러운 게 되는 거예요. 왜? 부모는 저렇게 고생하는데 내가 내 욕구를 이렇게 하는 것들이 가능한가? 이래도 되나? 그래서 죄책감이 생기는 거예요. 죄책감이 생길 이유가 없는데 그렇게 생기는 거예요. 부모들이 부끄러운 줄 알아. 너무나 고생하는데 너는 지금 뭐하니? 이런 이야기들이 어렸을 때, 이제 특히 아주 어릴 때 자아가 발달하는 어린 시기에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면 어, 이런 이제 그 죄책감들이 생기겠죠. 자아 발달에서. 왜? 그때 어린 시절에서는 부모와 애착관계 형성해서 감정을 본딩하고 공생관계를 유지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감정들을 어, 쉽게 가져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